추석 명절이 코앞인데도 바로 많이 엄청 많이 모이셨네요. 제가 아, 최고위원회 나가게 된 거는 또 많은 분들이 저에게 나가주면 안 되겠냐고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나가면 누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많이 망설였지만 그래도 제가 나가는 것 자체가 청년이 도전할 수 있다는 것을 대한애국당에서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다고 믿었기에 일단 올라가든 내려가든 저는 나가기로 일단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연설을 일단 차치하고 오늘 저희 청년단 저번에 말씀드리고 몇 주가 흘렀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공식으로 소개해드릴 건데 오늘 지금도 청년들은 추석 연휴라고 십 일 동안 논다고 외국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또 어떤 청년들은 지난 태극기를 들었지만 대한애국당이 지금까지 박근혜 대통령님을 구하는데 전면에 나서고 모든 일에 잘못한 게 하나도 없음에도 대한애국당이라는 이름의 거품을 불고 횃불단 깃발 아래 모여 있습니다. 이에 개탄하고 청년들이 앞장서야 된다고 생각했기에 제가 제 이름 잠깐 빌려서 청년들을 모았습니다. 제 이름 밑에 모여준 게 아니라 제 어깨 옆에 당당히 모여줄 수 있는 청년들과 함께 오늘 청년단 출범식을 하려고 합니다. 청년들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일동 경례! 여러분, 저희 이름은 참자유 청년단입니다. 요즘 뭐, 대, 뭐 이상한 분들께서 많이 자유 자유 들먹여서 저희가 진정한 자유가 뭔지 청년들 이름으로 한번 나가보려 합니다. 출범 선언문을 제가 낭독할 것인데 제가 아니라 뒤에 청년들을 많이 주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출범 선언문. 오늘 우리는 거짓이 진실을 가리고 불의가 정의를 누르며 건전한 지성이 값싼 감성팔이에 농락당하는 이 혼란스러운 시기에 새로운 청년단체의 창단을 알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금 우리의 자랑스러운 조국 자유 대한민국은 건국 이래 최악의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밤낮 없이 나라만을 위해 일해오신 대통령님께서는 부당하게 아무 일도 없이 구금 탄핵당해 계시고 사회 전반을 장악한 대중매체는 거짓 선동과 허위 날조로 국민들의 눈과 귀를 막고 있습니다. 밖으로는 어느 때부터, 어느 때보다 심각해진 안보 위협이, 안으로는 무너진 법치주의와 허물어진, 허물어져 버린 국민성이 대한민국의 숨통을 조여오고 있습니다.
좌로는 이 나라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이들이 득실거리 있고, 득실거리고 있고, 우로는 비리의 표상인 자들이 자신들의 영달을 위해 배신자가 되어 지금도 박근혜는 잊자며 역겨운 궤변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이를 누구보다 빨리 알아차리신 용기 있는 분들께서는 작년 겨울 혹한의 눈보라 속에서 그리고 얼마 전에 폭염 속에서 태극기를 들기 시작하였고 아직 깨어나지 못한 많은 분들의 계몽과 각성을 위해 험난한 고생길을 마다하지 않으셨습니다. 또한 다음 세대를 살아갈 젊은이들의 뜻있는 목소리를 애타게 찾으셨습니다. 하지만 많은 청년들이 방황하고 길을 잃었고 저조차 길을 잃었었습니다. 이에 대한민국의 평범한, 평범한 청년인 저희 삼십삼 명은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과 우리의 것을 지키겠다는 자주의식으로 원칙과 정의를 수호하는 참자유청년단을 만들어 다음 사항을 준수하며 활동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하나, 우리 참자유청년단의 최우선 목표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박근혜 대통령님의 무죄석방 명예회복입니다. 이는 누구보다 청렴했고 애국 애민 정신이 강했던 지도자를 이대로, 이, 이대로 외면할 수 없다는 국민으로서의 도리일 뿐 아니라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이 죄인 취급당하고 있는 현실을 두고 볼 수 없다는 사람으로서의 도리를 지키고자 함입니다.
멋지다!
하나, 우리는 청년들을 깨우는 데 힘을 보태겠습니다. 오늘날 청년들은 각종 인터넷 매체에 오랜 시간 무분별하게 노출되어 있고 주관과 소신을 잃어버리고 잘못된 정보를 진실로 믿고 있으며 천박한 감성팔이에 중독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와 뜻을 함께하는 숨어있는 보수우파 청년들을 규합하고 아직 깨어나지 못한 청년들에게 정확한 팩트를 전달하기 위해서 앞장서겠습니다.
고맙다!
하나, 우리는 거짓이 진실로 둔갑한 이 시대에 살면서 합리적으로 의심하고 끊임없이 공부해 이것을 설파하겠습니다. 역사, 사회, 경제, 문화 전반에 걸친 올바른 인식이 바탕으로 무엇이 사실이고 무엇이 미화된 거짓인지를 알게 하기 위해 다 함께 정보를 공유하고 항상 눈과 귀를 열어두고 경계하면서 진정한 지성 함양을 위해 애쓰며 이것을 알리겠습니다.
멋지다!
하나, 우리는 다음을 존중하고 다름을 존중하고 보수 우파적 가치를 토대로 청년단을 운영하며 모두가 같을 수 없고 가치는 다름에서 나오는 것이라는 신념으로 저마다의 능력 아래 저마다의 자리에서 저마다의 최선을 다해 애국하겠습니다. 또한 모든 일이는 진정한 민주주의의 방식으로 결정하고 실행하며 어려운 시기, 어려운 길을 함께 걸어야 할 동료들을 아끼고 위하는 마음을 늘 잊지 않겠습니다. 이상의 사항들을 가슴 깊이 반드시 새기고 먼저 앞장서신 분들을 따라 박근혜 대통령님의 명예회복으로부터 반국가 세력의 괴멸, 비장, 비리 위장 보수의 괴멸에 이르기까지 국가 대개조의 역사적 사명을 위해 오늘 이 자리에서 참자유 청년단의 공식 출범을, 공식 출범을 여러분 앞에 공식적으로 선포합니다. 일동 차렷! 경례! 청년 출범단을 출범 시기에 맞춰서 더 이상 출, 청년들을 받지 않았는데 이상한 분들도 많이 저희에게 오고 싶어하고 그리고 제대로 된 분들도 오고 싶어하지만 시간이 많지 않았기에 저희끼리 일단 빨리 출범부터 한 후에 진행을 하고자 하여 당, 당장은 청년단을 받지 않고 있었습니다. 앞으로 분별 있게 청년단을 받, 받고 운영하여 여러분들 앞에서 앞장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만세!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